쁨튜브 유하. <laughs> 아, NG야, NG. 아, 진짜 너무 아직 어색하네. 아, 이거 영상 찍는 거 아직 어색해버리네. <laughs> 유하. 오늘 찍을 영상은 여기 딱 들어와 보면 이벤트 내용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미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긴 해요. 근데 아직 모르시는 분들 몰라가지고 명확하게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려고 영상을 찍는 거고, 일단은 지금 완전 빅 이벤트 하고 있어요. 신서버 군터랑 이실로테 옵션 변경 비용 할인 3종 이벤트. 완전 좋은 해자 이벤트죠. 완전 좋지? 옵변을 다 해야 되잖아. 근데 어떻게? 나는 무소과금러다. 나는 무과금러 혹은 소과금러야. 나에게 얼마나 귀중해, 그 레다가. 그 레다로 할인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옵션 변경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 지금 이벤트가 옵변은 7월 10일 수요일까지예요. 이미 이벤트를 시작해가지고 금요일부터 7월 5일 금요일부터 시작해가지고 하고 있긴 한데 7월 10일 수요일까지, 수요일 밤 23시 59분까지 <laughs> 이벤트로 옵변 50% 할인 받아가지고 할 수 있으니까 이때 이 기회를 노려가지고 옵변을 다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때도 내가 만약에 지금 보유하고 있는 레다가 많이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일단은 무기부터. 무기도 뭐부터? 마생, 용족부터. 엘리트는 이제 그 다음에 하는 거고, 용족이나 마생부터 옵션을 다 맞춰주고, 다 맞췄다. 그러면 이제 방어구 맞추고, 악세 맞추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내가 만약에 근데 옵션 변경하려고 그러는데 무슨 옵션을 붙여야 되지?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은 이 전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거기에 제가 장비별 옵션 뭐뭐 붙여야 되는지 그런 거 다 설명해놨으니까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옵션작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장비도 할인이 되지만 지금 또 집본석도 할인이 돼요. 집본석도 지금 옵변을 해야 되잖아. 근데 옵변 이것도 50%긴 한데 150다이아가 들어. 무려 150다이아. 그래서 저는 집본석 하는 거는 무소과금러들한테는 비추. 일단은 비추고 장비 옵션부터 다 맞추시고, 나는 그래도 레다가 좀 여유 있게 남는다, 아니면 나는 과금러다 하시는 분들은 집본석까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탑승팩 장비 이것도 옵변 이벤트 마찬가지로 진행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진행하는데 이거는 레다 75개.
원래는 150개 드는데 75개 들어가지고 옵션 변경할 수 있으니까 크리나 크뎀, 아, 크리나 크저 붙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것도 저는 사실은 비추해요. 펫도 사실은 붙여놓으면 좋긴 한데 그렇게 레다가 아마 여유 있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장비들을 다 옵변을 하다 보면 아마 레다가 많이 안 남을 거야. 왜냐면 장비도 뭐 하나만 하는 게 아니고 무기도 종류별로 옵변을 다 해야 되죠. 그리고 장비들도 다 종류별로 옵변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다가 액세서리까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레다가 많이 없을 거라고 예상을 해요. 그래서 일단은 장비에 모든 걸 투자한다고 생각하시고 장비 옵변을 끝내시는 게, 어차피 옵변은 옵션작은 한 번은 거쳐가야 되는 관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할인해가지고 싸게 할 때 그냥 그래도 끝내놓는 게 좋잖아요. 해자야 완전. 그쵸. 이거부터 끝내고, 근데 이거를 하다 보면 아마도 레다가 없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집본석이랑 펫은 조금 뒤로 미루시고 하시면 되고, 여기서 주의해야 하시는 점이 군터랑 이실로테에서만 진행합니다. 신서버에서만. 원래 본서버에서는 이런 이벤트를 지금 하고 있지 않아요. 신서버에서 하시는 분들만 지금 이번 기회에 옵션 변경, 옵션작 완벽하게 끝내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신서버 이벤트를 해요. 이것도 완전 해자야. 이건 뭐냐면요. 이것도 이벤트 기간 동안 하루에 한 번 50다이아로 50레다로 100만 아데나를 구할 수 있는 이벤트 상점이 오픈됐어요. 이것도 완전 해자 이벤트야. 이것도 이벤트는 이미 진행 중이긴 한데요. 7월 4일부터 7월 13일 토요일까지. 이거 약간 옷변이랑 이벤트 기간이 달라요. 옷변은 수요일까지고 이거 황금 상점 이벤트는 토요일까지예요. 이거 기간 잘 알아두시길 바래요. 어떻게 들어가느냐? 여기 상점에 들어가셔가지고 이벤트 꾸러미 상점에 들어갑니다. 이벤트 꾸러미 상점에 들어가면 여기 황금 이벤트 상점이라고 있어요. 이거 50다이아에 100만 아데나. 하루에 한 번. 저는 매일같이 사고 있거든요. 이거 완전 개꿀이야. 이거 매일 사가지고 매일 사도 약간 맨날 탕진하긴 하는데 <laughs> 이거로 완전 목돈을 벌려고 하면 저는 목돈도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거 사놓고 이 상자를 까지 마세요. 까지 말고 내 인벤에다가 모아놔. 그리고 이벤트가 끝나고 나서 한 번에 까잖아? 그러면 1,000만 원 이상 생기는 거 아닌가? 목, 금, 토, 일, 월, 화, 수, 목, 금, 토.
그렇지 않아요? 목요일부터 사신 분들은? 근데 이미 다 깠겠지? 님들은 참을성이 없으니까요. 아무튼 50레다로 100만 아데나 주는 이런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완전 해자니까 꼭, 꼭, 꼭 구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거는 신서버인 군터랑 이실로테 서버에서만 진행합니다. 본섬이신 분들은 아쉽게 됐습니다. 하나 더 이벤트, 빅 이벤트. 이벤트 들어가시면 7월 18일까지 하는 한여름 특별 상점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거는 접속할 때마다 1분의 1포인트를 지급합니다. 그래가지고 계속해서 게임을 켜놓는 게 무조건 이득. 여기서 좀 중요한 거는 이 SR 등급 장비 선택 상자에서요. 여기 이거를 제가 바꿔봤거든요. 근데 웬걸 여기서 생각지도 못한 게이득. 배경템을 뽑을 수 있어요. 선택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신배경이긴 해. 구배경이 아니고 신배경이긴 한데 그래도 여기서 배경템이 나오니까 저는 배경템 갑옷 받았거든요. 근데 배경템이 나오는 것만 해도 어디야, 게이득 아닙니까 여러분? 짜잔! 얘를 받았어요 저는. 그래가지고 진짜 여기서 배경이 선택이 될 거라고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너무나 이득을 본 거지. 무슨 일이야 이게. 어? 그래서 이 SR 등급 장비 상자 이거는 꼭 선택해가지고 받으시길 바랍니다. 무조건 추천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들도 다 포인트 모으셔가지고 저처럼 하나하나 받으시면 됩니다. 이벤트가 너무 혜자여가지고 좋은 것들이 많아서 꼭 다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그냥 정던에 세워놓고 자고 일어나면 포인트 많이 쌓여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꼭 다들 하나도 빼놓지 말고 교환하시길 바래요. 다들 이벤트 참여 하시고요. 또 다음 해자 이벤트 나오면 돌아오겠습니다. 빠위. <laughs> 아, 이거 마무리 어떻게 해야 돼? 영상 마무리 어떻게 해야 돼? <laughs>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laughs> 아씨, 내 손발! 내 손발, 씨. <laughs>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laughs>